이번 강좌에서는 리어 윈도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작업에 필요한 rear window를 보이게 하기 위해서 Ctrl Shift B키를 눌러주겠습니다. 그 rear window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Rear window가 여기에 있습니다. 얘가 아니고 여기에 있는 겁니다. 얘를 선택하겠습니다. 얘를 감춰서 보이게 하겠습니다. Ctrl Shift B키. 그럼 이렇게 rear window가 보이게 되는데 얘를 뒤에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back image를 보이게 하면 이 rear window가 위쪽과 좌측 그리고 아래쪽에 약간씩 검정색으로 나중에 렌더링 할 때 검정색으로 처리를 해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rear window를 surface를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스케치, 커브에서 스케치를 들어가겠습니다. 스케치 얘를 클릭하고 그대로 OK 들어갑니다. 이제 back view에서 보겠습니다. Ctrl Alt B에서 뒤로 가서 뒤쪽에서 보면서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을 갖고 오는 형태를 취하겠습니다. Project curve, 예, 클릭, 그리고 예, 클릭, 예, 클릭. 얘는 갖고 오는 게 아닙니다. 중간점이기 때문에. Associative 꺼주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릭하고 이렇게 한 이 정도, 위에는 좀 더 많이 드래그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한 이 정도, 잠시 Ctrl Z, 여기 구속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한 요 정도, 그리고 또 얘도 한 요 정도, 또 많이 가는 것 같은데 한 요 정도, 여기도 한 요 정도, 이쪽으로 충분히 나와줘야 합니다. 이쪽 trimming하면 되니까 얘들을 좀만 더 이쪽으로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fillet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조금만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얘하고 얘, 한 이 정도, 5 정도 주고, 여기도 얘하고 얘를 fillet을 위에처럼 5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스케치를 빠져나오겠습니다. 스케치를 빠져나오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만든 스케치 얘를 이용해갖고 얘를 face를 좀 나눠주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홈으로 가서 more로 가갖고 divide face, face를 나눠주는 거니까 얘를 선택하고 divide 시켜줘. 일단 디폴트라고 divide 시켜줄 face는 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dividing object는 select object로 갖고 얘 클릭하겠습니다. 스케치를 클릭해주고 어느 쪽으로 프로젝트 시켜줄 거냐, 벡터를 따라서인데 Y축입니다. 여기 Y 보일 겁니다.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face가 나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얘도 이제 보면은 이렇게 해놓으면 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여기를 face를 하고 얘, 또 얘 선택하겠습니다. 두 개 선택하고 컨트롤 J, 둘 다 색깔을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냥 완전히 검정색으로. 오케이, 오케이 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를 실수했는데 얘는 잠시 컨트롤 Z 취소하겠습니다. 얘하고 얘가 검정색입니다. 컨트롤 J, 완전히 검정색 그냥 해주겠습니다. 나중에 따로 이제 해줄 거니까. 이렇게 하고 얘는 컨트롤 J 하고 투명도만 50%로 해갖고 유리가 있다는 것을 아는 정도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쪽 리어 윈도우를 모델링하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